이번엔 우리 아들이 어떤 책을 가져왔나요? 돌잡이 한글에 아이, 아이 맛있어. 우리 아들은 어떤 걸 제일 맛있어 하나요? 토끼가 맛있는 과일을 찾고 있어요. 새콤한 오렌지는 어때? 새콤새콤 오렌지는 맛있겠구나. 오렌지를 땄네요, 우리 아들이. 오렌지는 새콤달콤하죠? 자, 다음은 어떤 과일 있죠? 달콤한 바나나는 어때? 달콤한 바나나 맛있겠네. 우리 아들이 바나나를 뜯었네요. 바나나를 까줄까요? 요렇게 생겼네요. 바나나. 다음은 어떤 과일 있을까요? 새콤달콤한 사과는 어때? 오, 새콤달콤 사과 맛있겠는걸? 오, 사과는 어떻게 생겼나요? 요렇게 생겼군요. 새콤새콤 오렌지, 달콤달콤 바나나, 새콤달콤 사과. 오늘 우리 아들은 새콤새콤, 새콤달콤 사과를 먹었군요. 아침에. 뜯어보세요. 사과 맛있나요? 아빠도 냠냠 맛있게 먹었어요. 새콤새콤 사과는 새콤달콤한 거구나. 맛있죠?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